수급자, 차상위, 장애인 등 취약계층을 위해 가전제품을 사실 때 일부 비용을 지원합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 한국전력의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 비용 지원 사업인데요. 한국전력이 전기요금 복지 할인 가구를 대상으로 에너지 복지 확대를 위해 고효율 가전제품 구입 시 구매 비용의 일정 비율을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가구당 삼십만 원이 최대 한도고요. 취약계층별 지원 한도를 보면 세 가지 유형인 다자녀, 대가족, 출산 가구의 경우 십 퍼센트, 장애인, 유공자, 기초생활 수급자, 사회복지시설, 차상위계층, 생명유지장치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 지원 한도는 매년 갱신되지 않으며 과거 연도 포함 가구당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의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십오만 원을 지원받으셨다면 이천이십사 년 십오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 가능하신 거고요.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의 총 한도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지원받게 되는 가전제품의 구매 기간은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매하시는 가전제품에 지원받으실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신청 기간은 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다음, 어디서 구매한 제품만 가능한지, 신청은 어디서 하는지, 구매의 경우 온라인과 오프라인 어디서나 가능하십니다. 단 반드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이 있으셔야 하고요. 여기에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은 다음과 같은 표인데요. 가전제품에는 다 붙어 있습니다. 다음 라벨이 꼭 붙어 있으셔야 하는 거예요. 가전제품의 종류에 따라 일 등급만 되는 제품도 있고 일 등급과 이 등급 모두 되는 제품이 있습니다. 제품의 목록표를 보면 냉장고의 경우 일 등급 제품만 가능하시고요. 김치냉장고 역시 일 등급 제품만 가능, 에어컨 제품의 경우 벽걸이 에어컨의 경우 일 등급 제품만 가능, 그 외에는 일 등급에서 삼 등급 모두 가능하십니다. 단 시스템 에어컨은 제외되시고요. 세탁기의 경우 일반 세탁기 일 등급과 이 등급 제품 모두 가능, 드럼 세탁기의 경우 일 등급 제품만, 냉온수기의 경우 저장식과 직수식이 있습니다. 모두 일 등급 제품, 전기밥솥 역시 일 등급 제품, 유선 진공청소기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모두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도 공기청정기, 티비, 제습기, 의류 건조기 모두 가능하신데요. 일 등급 제품만 신청 대상입니다. 다음 필요하신 서류 보겠습니다. 먼저 신분증 필요하시고요. 다음 라벨, 다음에 소비효율 등급 라벨 사진 필요하십니다. 다음은 제품의 제조 번호, 다음 사진 보시면 여기에 시리얼 넘버라고 보이시죠? 해당 사진에 선명하게 보여야 합니다. 시리얼 넘버 확인. 다음 거래 구매 내역서, 다음과 같은 거래 내역서 영수증 필요하시고요. 주민등록 등본도 필요하십니다. 가구원 모두 기입되어 있으셔야 하고요. 기타 신청 사이트 보시면 기타 궁금한 내용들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신청 사이트의 주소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들어가셔서 꼼꼼하게 체크해보세요. 매일매일 나오는 취약계층을 위한 복지 혜택들 댓글과 더보기란 복지소식 어플에 올리고 있습니다. 다운받아 유용하게 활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